처음 이 차를 보면 누구나 놀라움을 금치 못할 겁니다. 이게 진짜 기아야. 믿기 어려울 정도로 미래적인 디자인과 기술력이 한데 어우러진 이천이십육 기아 넥사로 이브이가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오늘 트렌딩 서울에서는 넥사로 EV 외관, 성능, 실내, 그리고 예상 가격까지 자세히 리뷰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넥사로 이브이는 기아의 차세대 디자인 언어인 Opposite United를 극대화한 세단입니다. 전면부에는 새로운 디지털 tiger nose 그릴이 적용되어 있으며 얇고 날카로운 엘이디 라이트 바가 차량 전체를 감싸며 미래지향적인 존재감을 강조합니다. 광택 나는 흰색 메탈릭 바디는 빛을 받으면 반짝이며 마치 하나의 조각 작품처럼 보이죠. 측면부는 유려하면서도 강렬한 실루엣을 자랑합니다. Floating door 라인과 매끄러운 도어 핸들, 그리고 이십일 인치 aero wheel이 차량의 공기역학적 효율과 스타일을 동시에 높여줍니다. 후면부에는 wide 엘이디 tail lamp가 적용되어 세련된 인상을 남기고 중앙의 넥사로 EV 로고가 고급스러운 포인트가 됩니다. 성능 면에서 넥사로 이브이는 단순한 전기차를 넘어 스마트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전기 모터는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삼 점 팔 초 만에 도달하며 일 회 충전 시 약 육백이십 킬로미터의 주행거리를 제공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도 출시 예정으로 이 점 오 리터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의 조합으로 삼백팔십 마력 이상의 출력을 발휘하며 효율성과 성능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또한 이모션 서스펜션과 AI driving assist 시스템이 탑재되어 노면 상태와 운전 습관을 자동으로 분석하고 조정합니다. 운전자는 마치 차량과 호흡을 맞추는 듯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실내는 한마디로 럭셔리 미래 공간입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dual 십사 인치 OLED floating 디스플레이가 시선을 사로잡으며 터치와 음성으로 모든 기능을 직관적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중앙에는 기아 로고가 반짝이고 시트는 친환경 소재와 고급 가죽이 조화를 이루어 편안함과 지속가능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무드 조명은 운전자의 감정과 음악에 따라 색상이 변하며 뒷좌석에는 독립형 디스플레이와 reclining 기능이 있어 비즈니스 클래스 수준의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넥사로 이브이는 미래지향적입니다. 쓰리디 홀로그램 내비게이션 시스템은 실제 도로 위 경로를 입체적으로 보여주며 기아 커넥트 에이아이는 음성 명령으로 목적지, 온도, 음악까지 제어합니다. 열다섯 개 스피커의 Meridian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은 마치 콘서트홀에 있는 듯한 생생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가격은 아직 공식 발표 전이지만 업계에서는 기본 모델이 약 육천오백만 원, 전기 에이더블유디 모델이 약 팔천이백만 원 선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가격은 단순히 차량을 구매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 이동 경험을 선점하는 것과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기아 넥사로 이브이는 기아가 선보이는 미래형 세단의 결정체입니다. 혁신적인 외관, 강력한 성능, 감각적인 실내, 스마트한 기능까지 모든 요소가 완벽하게 어우러진 모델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트렌딩 서울은 앞으로도 한국 자동차의 미래와 혁신적인 모델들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